갑상선은 우리 몸의 필요에 따라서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입니다. 갑상선 항진증이나 저하증은 호르몬이 많거나 부족한 질환이지만 단순히 호르몬의 문제가 아니라 발병 원인은 그보다 복잡합니다. 갑상선 기능이 이상하게 된 원인은 면역의 문제, 즉 자가 면역 질환인 하시모토나 그레이브스 병이거나 환경 독소, 과도한 스트레스, 유전적 결함 등 다양하기 때문에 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것이 근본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호르몬은 외견상 드러난 결과일 뿐이고 발병 원인은 다른 곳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정당합니다.